운반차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운반차는 포도밭이나 어, 일반 과수원에서 비료라든지 퇴비라든지 어, 과일 수확할 때 어, 그 용도로 이제 쓸 수가 있고요. 이제 이 제품은 배터리로 사용하는 건데, 한번 충전하게 되면, 이렇게 충전을 하는데, 한번 충전하게 되면 그 이제 이게 배터리가 충전기가 여기 있습니다. 충전기가 있고요. 음, 이 충전기로 충전하게 되면 어, 한번 충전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 가량 씁니다. 거리로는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충분하게 쓸 수가 있고, 지금은 추세가 엔진보다는 이제 바퀴로 되어 있는 이 충전용으로 거의 다 사용을 많이 하세요. 왜냐하면 작동이 편리하고 시동 거는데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 스위치만 올리고 이걸 켜서 그냥 버튼만 누르면 가니까 아주 편하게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이걸 쓰시고요. 나이 드신 할아버지나 할머니, 그 다음에 아주머니들, 이런 분들은 이제 전부 다 배터리용으로, 거의 다 지금은 배터리용으로 선호를 하십니다. 또 엔진으로 하는 장점은 있는데, 그거는 경사지라든지 이런 데는 궤도 바퀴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경사지가 심한 데는 그걸 쓰고, 그 외에는 웬만하면 이 바퀴로 하면 돼, 충전 배터리로 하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좋고요. 이 제품은 또 다른 거와 다른 점은 앞에 바퀴가 회전을 합니다. 이렇게 삼백육십 도 회전을 하는데, 보통 이제 요거 다른 점은 요거는 이제 그 차단 스위치를 올리고요. 이제 on, on off 스위치를 올린 다음에 이 버튼을 누르면 주행을 하는데, 보통은 짐을 싣고 실었을 때는 이 핸들을 돌리려고 하면 힘들어요. 힘든데 그때 요 그 브레이크 레버를 잡으면 쉽게 회전이 됩니다. 가만히 있어도 저절로 이렇게 제가 안 잡아도 이렇게 회전이 되죠. 그래서 어, 무게가 실려 있을 때도 쉽게 회전이 되기 때문에 어, 쉽고요. 그다음 이쪽 반대쪽으로 잡으면 또 반대쪽으로 가겠죠, 그죠? 쉽게 이렇게 회전이 됩니다. 제가 힘을 안 주고도 이렇게 회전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이게 이제 두 개 다른 제품과 차이점이에요. 그래서 쉽게 회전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브레이크 같은 레버가. 그 요거는 이제 악셀레터로 해가지고 속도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. 전진, 후진. 앞으로 밀면 전진, 뒤로 당기면 누르면은 후진, 앞으로 밀어서 누르면 전진. 어, 이거는 속도 조절, 고속으로 할 수 있고 저속으로 할 수 있고. 고속은 우리가 이제 사람이 빨리 가는 걸음 있죠. 그 정도 속도로 보시면 되는데, 그 키로수는 얼마 되지 않아요. 사람들이 사람들이 내 키로수를 걸어, 빨리 걸어가면 뭐 얼마 될 줄 알지만은 보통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이상 안 돼요. 그래서 그 정도 속도가 되고요. 이건 비상정지. 내가 하다가 뭐 위험한 상황이 생긴다. 갑자기 조작하게 막 갑자기 놀, 당황하면 뭐 이렇게 이, 이걸 악셀을 놓으면 되는데 당황해서 계속 누르고 있으면서 막 그런 위협한 상황이 생겨요. 그럴 때 이걸 눌러버리면 모든 기능이 정지가 돼버립니다.
그리고 다시 켤 때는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작동을, 작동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요거는 앞에 회전 바퀴가 있는 거와 이게 회전 조향장치가 있다는 거, 레버가 있다는 거, 그게 아주 다르고요. 그 다음 이거는 이제, 이제 지금 상태에서 이제 전원을 끕니다. 끄고 난 다음에 어 이제 이게 주행이 안 되죠, 그죠? 경사지에도 이렇게 해놓으면 안 내려갑니다. 경사지에다가 끄면 주르륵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, 그죠? 안 내려가는데 그 대신 고장이 났어. 근데 이동하려고 하면 꼼짝도 안 하니까 이동을 못 하잖아요. 그럴 때는 요 옆에 보면, 왼쪽에 보면 어 여기에 레버가 있는데 이 레버를 누르고 당기든지 밀면은 이제 이게 움직여요. 어, 사이드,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하면 이거 놓으면 멈춥니다. 요거는 이제 고장시나 이동할 때 아주 용이하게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과정이고요. 요거는 또, 어, 수동 덤프가 됩니다. 여기서 레버를 제치면, 레버를 제치고, 어, 밀어서, 이렇게 밀어서 밀고 난 다음 이거 들면은 이렇게 덤프가 됩니다. 이렇게 덤프가 되니까 아주 편하죠. 이런 기능이 아주 있어서 이 제품은 아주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많은 적재량을 하지 않으면서도 당겨서 그 다음에 레버를 잠그면 어, 이 고정이 됩니다. 그래서 아주 여러모로 저는 강력하게 다른 제품보다 이 제품을 주로 많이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, 농가에서 불편사항을 어, 요거는 다 보완을 해 놓은 거예요. 바퀴도 뭐 작다, 앞바퀴보다 작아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. 빠지지 않습니다. 대신 가장 중요한 회전할 때 이거 눌러서 회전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는 그 기능이 없어요. 단지 이제 무게가 많이 실리면 어, 흙이나 이런 데서는 회전하기는 바퀴가 좀 힘이 들어요. 근데 이건 저절로 돌아가 주기 때문에 그런 힘이 전혀 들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가장 장점이 있고요. 어, 요 컨테이너는 여기에 노란색 상자를 실으면 한 다섯 개 정도 실립니다. 다섯 개. 또 포도밭용으로 아주 이게 적합하고요. 과수도 상관없지만은 적재 중량은 어, 그보다 조금 떨어집니다. 이거는 백팔십 킬로그램니까. 그 대신 뭐 이백 킬로그램도 싣고 이백오십 킬로그램 싣는 사람이 있는데 조금 무리가 되겠죠. 그렇지만은 어, 많이 그렇게 안 싣고 그 하는 용도로서는 이것만한 게 없어요. 이게 가장 어, 괜찮은 그런 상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추천드리고 싶고, 또 레버가 있다는 거 <laughs> 꼭 아시고, 그다음에 요, 저 뭐냐, 주행할 때 그냥 내가 브레이크 안 잡아도 그냥 돌려도 돌아갑니다. 돌아는 가는데 쉽다는 거죠. 이게 있으면 레버를 잡, 잡고 돌리면 쉽다는 거죠. 쉽게 돌아가 주니까. 그리고 한번 충전하면은 어, 한 사오십 킬로미터 갈 수 있으니까 한 일주일 동안 충분히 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걸로 가지고도 이제 어, 사료, 소 사료 주는 데는 좀 폭이 넓어요. 그 소 사료, 폭, 소 사료용은 또 여기 폭이 좁은 게 있거든요. 그러면 요 기계 폭만한 게 있어요. 그런 같은 경우는 소 사료로 쓸 때는 그걸로 이용해도 충분히 하는 그런 모델이니까 많이 어, 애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